하나님 말씀 고린도 후서 9장 6절에서 15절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즐겨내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헌금에 대한 설교예요. 목회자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부담이 되는 설교인데 1년에 한 번씩은 하나님께서 하게끔 마음에 그렇게 저한테 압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교회는 지금까지 헌금이 부족한 적은 없었어요. 우리 교회 성도분들이 하시는 헌금과 외부에서 이렇게 해주시는 한 10여 명의 성도분들이 또 계세요. 그래서 지금까지 부족함이 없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헌금을 많이 내고 적게 내고가 문제가 아니고 결과, 오늘 말씀 맨 끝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헌금 생활의 결론은 감사예요. 감사. 그리고 헌금은 은혜와 관련되어서 헌금을 드릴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없다면 헌금 드릴 필요가 없어요.
은혜를 느끼는 사람은 자원해서 스스로 즐거이 헌금을 드립니다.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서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거절하시는 것, 바로 마음이에요. 마음. 이 믿음이라고도 표현하고 즐겨내는 것, 자원해서 내는 것, 이 믿음의 표현이죠. 신앙생활에 있어서 여러 가지로 우리 신앙의 척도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지만 내가 은혜를 얼마나 누리는가는 내가 헌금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것을 보면은 열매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 생활, 신앙을 알 수 있다는 거죠. 헌금 생활의 기원은 창세기, 아브라함이 아비멜렉 왕에게 십일조를 드렸다. 야곱이 도망가다가 베델에서 잠을 자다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이 모든 것을 다 해주시면 하나님께 십일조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했던 내용들이 있어요. 그리고 출애굽했을 때에 시내산에서 계명을 주면서 제사법 할 때에 제물을 바치는 것, 성막을 지을 때에 성막 지을 준비물, 여러 가지 재료, 건축 헌금을 드리는 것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자기의 재력, 재산을 모아서 드리는 건축 헌금, 그 이후로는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위해서 제물을 드리는 것 중에 일부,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의무적으로 성전세를 바쳤어요. 예수님 당시에도 성전에서 일하는 이들의 생활을 위해서 성전세를 냅니다. 그리고 구약에 보면 밭에 곡식을 거둘 때에, 과일을 딸 때에 일부를 남겨주면서 구제헌금하는 것들, 이러한 것들이 구약에서 헌금에 대한 내용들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신약으로 넘어오면 오늘 본문 8장 9장에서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차이는 있습니다. 헌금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원리를 찾아보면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먹을 것이 없어서 불평하면서 모세를 찾아오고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비같이 내려주신 것이 있는데 그것이 우리 어린이 여러분 알아요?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이 주신 양식? 그래요. 만나예요. 만나. 만나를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만나를 주셨는데 아침에 일어나 나가 보니 저 들판에 광야에 하얀 것이 무엇인가 있어요. 너희들은 아침마다 가서 그것을 한 사람당 한 오멜씩, 한 오멜이면 2리터 정도 된대요. 하루 먹을 일용할 양식을 한 오멜씩 가서 걷어가지고 와서 그날 식량으로 하라. 그때 당시에는 저울이나 추 이런 것들이 없었거든요. 한 오멜, 대충 각자 생각하는 내가 먹을 양 그거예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하루 3번 식사하지는 못하고 보통 두 번 정도 식사를 했어요. 2리터에 되는 만나를 각자 걷어와라. 그들이 걷어왔는데 2리터, 서로 생각하는 2리터는 달라요. 많이 거둔 자도 있고 적게 거둔 자가 있지만 부족함이 없었다. 그날로 다 먹으래요. 왜냐하면 그 다음날 되면 썩어요. 그래서 벌레가 껴서 못 먹게 돼요. 그리고 토요일, 우리로 되면 토요일, 주일을 위해서, 주일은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일하지 말라. 그래서 미리 2배, 1오멜이 아닌 2오멜, 4리터를 가서 걷어와라. 그리고 그것을 오늘도 먹고 내일도 먹어라. 그때는 썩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먹을 양식, 먹을 것들을 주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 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어떻게 주셨는지 모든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돼요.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만나처럼 우리들에게 주셨는데 먹을 양식만 주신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을 주셨대요. 그 모든 것은 창조하신 것. 창조하신 것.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 내가 누리고 있는 것, 이것을 다 포함해요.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은 것, 우리가 사용하고 누리고 갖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두에게 주시되 일용할 양식으로 주신 것처럼 넉넉하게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받아 누리는 양은 서로 다 달라요. 여러분, 다 달라요. 제가 한 주먹 잡는 것과 우리 어린이들이 한 주먹 잡는 것 양이 달라요.
능력에 따라서, 생활 환경에 따라서 다 달라요. 먹는 식사량도 달라요. 제가 젊었을 때 먹던 양과 요즘 먹는 양은 배는 차이 날 것 같아요. 2분의 1로 줄어든 것 같아요. 한창 나이에는 정말 많이 먹어도 배가 고팠기 때문에 많이 먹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그만큼 못 먹어요. 한 끼만큼씩 내가 취하는 것도 달라요. 사례비, 월급도 사람마다 다 달라요. 다 다른데 여러분 오늘 성경 그 앞에 8장 15절 한번 펴보실래요? 성경 8장 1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사람마다 거둔 양이 다르다는 거죠. 그런데 결과는 모자라지 않았대요. 이 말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모든 것들을 우리가 누리는데 각자 취한 것은 서로 다르대요. 양이. 광야에서 아침에 일어나서 만나를 가서 가지고 왔는데 서로 다 다른 양을 갖고 온 거예요. 한 오멜 비슷하게 갖고 온 거지만 다르대요. 그런데 부족함이 없었어요. 오늘 이 8장 15절 지금 읽은 이 말씀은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출애굽기 16장 18절에 나와 있는 그 문장이에요. 만나를 갖고 온 것과 헌금을 드리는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 우리들이 누리고 있는 것이 서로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데 모자람이 없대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많이 거둔 자가 부족하게 거둔 자에게 나누어 주었기 때문에 부족하게 갖고 온 사람은 부족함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나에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요, 갖고 왔지만 서로 먹다 보니까 누구는 모자른 거예요. 그날따라 더 배고파서 평상시 먹던 양보다 더 많이 필요했던 것을 자기도 몰랐던 거예요. 그럴 때 옆집이 내게 남았네, 내가 좀 더 많이 갖고 왔네, 오늘따라 나눠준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부족함이 없었대요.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한 어린아이가 갖고 온 도시락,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그 아이만 배불리 먹을 수 있었는데 모든 사람은 다 부족한 거 없었어요. 그런데 나누어 주니까 어떻게 돼요? 다 먹고 12광줄이나 남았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이것입니다. 그것을 체험한 사람은 내 도시락도 여기 있어요 하고 그 다음부터는 꺼내놓는 거예요. 어디 가서 무슨 일을 하는데 밥 먹을 때가 됐는데 우리 식사해야 되는데 하면서 보니까 사람들이 빈손이에요. 그런데 나에게는 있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제 도시락이 있어요. 기대하면서 꺼내놓는 거예요. 그럴 때 그가 자기 도시락을 꺼내놓을 때 그의 마음이 어떨까요? 즐거워요. 왜요? 곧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날 것이거든요. 저 배고파하고 걱정하고 도시락이 없어서 불편해하고 있는 저분들이 행복하게 먹을 모습이 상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부터 나는 좀 여유가 있으니까 도시락을 몇 개를 싸와야지. 집에서부터 준비해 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헌금 생활의 시작이에요. 헌금은 그래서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미리. 예배 드리다가 헌금을 깜빡이 했네, 찾아야지. 그것이 아니고 예배당에 예배 드리러 오면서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이 헌금이 어떻게 쓰여질지 기대하는 마음이 즐거워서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성도의 모습이에요. 여러분들은 헌금을 드릴 때에 정성을 묻어서 드립니다. 한국 사람은 정성을 들여야 많이 된다는 것이 종교관으로 지금까지 옛날 조상들로부터 우리에게 그대로 왔어요. 정성을 다해야 된다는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건 아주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내 정성이 아니고 은혜를 받았기에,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내가 정성을 다해야지, 이렇게 좀 바뀌어야 됩니다. 은혜를 먼저 체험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미사남서울은혜교회가 왜 그동안 마이너스 재정이 안 됐을까요? 이 작은 교회, 아직 믿음이 어린 분들은 헌금 생활을 제대로 못할 텐데 이 교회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와 같은 마음, 도시락이 없을 사람들, 굶어야 될 사람들을 생각하고 내가 좀 더 드려야지, 내가 좀 더 해야지, 그런 마음으로 헌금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떨 때는 헌금을 드려야 되는데 내 생활비가 부족해서 제대로 못 드릴 때에 마음이 어떠셨어요? 불편하고 아프셨죠?
하나님께 대한 죄의식이 아니고요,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조금이라도 더 드려야 되는데, 그러한 사랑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예전에 개척 초기에는 많은 분들이 헌금을 하셨어요. 이제는 8년 정도 되니까 이제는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해마다 우리 교회를 아직까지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매달 드리는 분, 1년에 한두 번 드리는 분 한 10여 명이 넘어요. 그분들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부탁도 안 했는데 기도하고 계세요. 오늘 아침에도 이미 기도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은 하나님의 은혜, 오병이어의 은혜, 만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제가 부탁하지도 않았는데도 스스로 기꺼이 자원해서 즐겨 드리는데 중보기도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들의 물질을 드리는 거예요. 집에 좋은 일이 갑자기 생겼어요. 그동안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셨네. 그 기쁨을 함께하고자 어느 날 보면 우리 교회 통장에 입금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드릴 때에 여러분들, 특히 우리 어린이들, 헌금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예요. 그런 것이 아니고 오늘 제가 설교하는 이 마음, 이 느낌을 여러분들이 알고 평생 그렇게 헌금 생활해야 돼요. 우리들은 적은 액수를 하지만 하나님은 그 한 아이의 도시락 하나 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도 남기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지금까지 교회가 이렇게 유지되어 옵니다. 어려움을 겪는 교회도 있지만 어려움은 잠시예요. 오늘 본문 고린도 교회의 헌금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바울이. 왜냐하면 예루살렘 교회는 너무 부흥이 되었어요. 예루살렘 교회가 사람들이 몰려 들어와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몰려오는 사람들 대부분이 여행객들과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을 위해서 구제하기 위해서 7집사까지 세웠었거든요. 계속 베풀면서 교회가 하다 보니 교회 재정이 바닥이 나고 그 지역에 기근까지 왔어요. 예루살렘 교회가 경제적으로 어렵다는 이야기를 듣고 1년 전부터 지금의 터키, 튀르키예 지역에 있는 그쪽에 있는 교회들에게 바울이 우리도 어렵지만 그 교회라서 헌금을 합시다. 준비합시다. 그 일에 적극적으로 서로 동참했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지금 그리스 지역에 있어요. 그리스, 터키 약간 밑에 그리스 지역에 있어요.
그 나라에 있던 고린도 교회도 그렇고 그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생활이 어려운데도 능력 이상으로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로 보내요. 거기에 대해서 그래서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구약에서는 의무적으로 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안 드리면 벌도 받을 수 있고 힘들고 하나님이 거절하세요. 그런데 오늘 읽은 고린도 후서 9장, 그 앞에 8장, 9장은 율법의 준수를 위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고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서 헌금을 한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헌금의 개념이 바뀌었어요. 구약에는 레위 지파들, 제사장들을 위해서 의무적으로 성전 세금을 바쳐야 돼요. 10분의 1을 꼭 그 이상은 바쳐야 되는 거예요. 안 바치면 벌 받아요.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섬기는 일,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일이에요. 교회 안에서 예배드리는 우리들, 여러분들이 구약적으로 하면 제사장이에요. 만인 제사장이에요. 모두가 다 레위 지파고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성전세를, 재물을 다 같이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교회가 어렵다 하면은 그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연보를 해가지고 줘야 된다는 거예요. 구제헌금, 구약시대에는 밭의 일부를 남겨둬야 되는 의무가 있었어요. 다 베면 안 돼요. 열매를 다 따도 안 돼요. 가난한 사람은 여행객을 위해서 남겨둬야 돼요. 안 그러면 율법을 어기는 거예요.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그것이 아니에요. 내가 사용하는 것 중에 일부를 내가 자원해서 헌금으로, 구제로 사용하라는 거예요. 이제는 의무가 아니고 은혜를 겪은 우리가 감사해서 사랑의 표현으로 헌금 생활을 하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제가 거의 의무적으로 하는 것은 딱 한 가지 헌금이 있어요. 구약 비슷하게 제가 강조하는 헌금, 선교 헌금이. 모든 성도는 다 하십시오. 어린이들도 하십시오. 1,000원 이상 다 매달 하십시오. 그거는 제가 교육적인 훈련 차원에서 사실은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선교지에서 우리가 드리는 작은 헌금이 정말 크게 쓰임받고 하나님께서는 선교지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계속 일으키며 가고 있거든요.
우리가 예방주사 맞는 것, 병원에서는 돈 비싸게 내지만 그 원가는 안 비싼 것들이 많아요. 예방주사와 여러 가지 병균으로부터 치료받는 주사제들 몇천 원밖에 안 되는 것들, 그게 없어서 가난한 나라에서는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우리가 하는 헌금 몇천 원이 한 생명을 살리거든요. 그곳에 선교사님들이 외치고 하는 일들이 얼마나 귀하게 쓰임받는데요. 그것을 위해서 훈련하기 위해서 저는 선교 헌금을 매달 내고 연초마다 작정하게 하는데, 사실은 제가 구약의 율법적인 것처럼 해서 하고 있는 부분이 그냥 자원해서 하셔야 합니다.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다시 만나 얘기로 돌아갈게요. 만나 한 오멜만 거두라고 했어요. 너무 많이 하면 어떻게 되죠? 먹고 남으면 그 다음날 썩어요. 안식일 전날은 2배. 예, 2배예요. 그날만은 그 다음날이 돼도 안 썩어요. 이것이 무슨 이야기일까? 욕심, 나만을 위해서 재산을 모아두는 것, 그것이 얼마나 역한 것인지, 얼마나 악한 것인지 보여주는 거예요. 재물, 재산, 내 것, 내 것 넘치도록 갖고 있으면서 베풀지 않고 몰래 짱 박아두면, 어린이 여러분 짱 박아둔단 말 알아요? 이게 어른들 욕심으로, 내가 쓰려고 욕심으로 감춰두는 거예요. 그것은 썩어요. 벌레가 우글우글거려요. 냄새가 지독해서 버려야 돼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 내가 짱 박아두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그것을 적게 거둔 사람에게 나누어주면 그 적게 거둔 사람은 모자람이 없이 풍성히 살아간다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통계내는 사람들이 그래요. 아프리카나 이런 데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다고요. 그런데 선진국이나 이런 나라에서 매년 음식이 남아 돌아가서 썩어서 버리는 것들 그들에게 나누어주면 음식이 남는다고 해요. 통계적으로도 그렇게 나와요. 다른 기적이 없어도 인간들이 하는 것 짱 박아두지 않으면 남아요. 그런데 우리는 욕심 때문에 감춰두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는 헌금, 하나님께 드리는 것, 우리 보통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 직접 드리는 것이었지만 신약 시대에는 내 공동체, 믿음의 사람, 생활이 어려운 사람, 나보다 적게 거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 헌금 생활이에요. 그래서 헌금을 드릴 때에 사랑으로 하나님 은혜를 경험했기에 기대함으로 헌금 생활을 하셔야 돼요. 이 헌금 생활은 적게 하는 사람은 적게 걷고 많게 하는 사람은 많이 걷는다고 했는데, 오병이어의 기적을 날마다 체험할 수 있는 분들은 많이 하는 분들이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뜸하게 체험하는 사람은 적게 헌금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서로 나누며 함께 해야 돼요. 헌금이란 돈으로만 드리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꽃, 오늘 여기 식물도 그렇고 제가 마시는 이 컵도 우리들이 드린 헌금으로 산 거예요. 예배 시간에 봉사하고 찬양으로 안내하면서 반찬을 해오시고 설거지를 하시고 차량 운전을 해주시고 서로 연락을 해서 함께 올 수 있도록 하고, 요즘은 문자로 전화로 서로 섬기면서 불편함을 기쁨으로 감내하면서 하시는 일들이 사실은 다 헌금 생활이에요. 왜냐하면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성도를 섬기는 것, 이것이 헌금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즐거움, 기쁨, 감사, 또한 은혜를 기대하면서 그와 같은 생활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작은 헌신이 하나님의 기적을 이루세요. 그것을 체험하며 사는 우리들 날마다 기쁨이 있거든요. 주일날 예배가 기대가 되고 성도들의 만남에 기대가 돼요. 그와 같은 헌신의 삶, 헌금을 드린다는 마음은 감사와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와 같은 마음으로 평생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기쁨과 은혜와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있는 것이 내 것으로 착각하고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고 싶어하는 욕심들이 우리에게는 늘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들에게 헌금을 드리게 하고 이웃들을 위해서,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선교지를 위해서 우리들이 드리며 봉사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귀한 일을 의무적으로 하지 않고 기꺼이 자원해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이 작은 드림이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이 땅에 아름답게 퍼져나가길 원합니다. 눈물 흘리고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하나님, 어둠 속에 있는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의 작은 헌신과 섬김과 드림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